여러분 그, 어, 요 칠판에 쓴 거 봐봐요. 읽어볼게요. None of your business. None of your business. 그래서 어, 번역을 하면요. 당신의 비즈니스가 아니에요라는 뜻이에요. None of your business. 당신 비즈니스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어, 이거 문화, 상당히 문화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그 미국 땅 생각할 적에 옛날에 우리 잘 살아보겠다고 많이 갔잖아요. 그죠? 지금도 이제 우리가 뭐 의료계통 분들도 많이 가고, 많이 가잖아요. 왜 많이 가요? 기회의 땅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고요. 거기는 어, 사업을 하기가 참 좋아요. 비즈니스 하기 여러 가지 면에서 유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 사람들은 전부 다 사업하는 거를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너도 비즈니스하고 나도 비즈니스하고 얘도 비즈니스, 전부 다 비즈니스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비즈니스 한다라는 그 말이 우리처럼 한국에서 뭐 하시나요? 이 사람이 아이고 저 사업합니다. 그러면 어우 대단하시네요. 이런 분위기는 아니에요. 너도 나도 비즈니스 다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비즈니스가 들어간, 이 단어가 들어간 생활 영어가 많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none of your business. 이건 무슨 뜻일까요? 당신 비즈니스가 아니에요라는 뜻은, 뜻은 실제 생활 영어, 나 비즈니스 얘기도 아닌데 이런 말 썼다는 얘기는 네가, 너가 상관할 일이 없다는 얘기예요. 당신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얘기가 돼요. 어, 제가 이 말을 처음 들었던 거는 그 수업 시간이었었는데 영어 선생님이 그 토플 선생님이요. 토플 선생님이 물어본 거예요. 얘한테 너 토플 몇 점 받았니? 도와줄게. 너 토플 몇 번 몇 점 받았니? 물어보면 이제 하나 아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토플 뭐 저는 사백 뭐 이십 점 받았습니다. 요즘은 이제 백 점 스케일로 나오기 때문에 또 다른데 토플 몇 점 받았나 물어보는데 사실 사람들 여러 사람 있는 데에서 제 토플 성적이 이겁니다라고 말하기가 좀 창피하죠. 근데 뭐 다 못하는 반인데 뭐 전부 다 토플, 전부 다 토플 새로, 토플 한 시간 시험 보면은 오 분 만에 다 끝나는 애들이요. 찍는데 오 분도 안 걸리거든. 오 분 만에 다 끝나는 애들끼리 다 모였는데 뭐 우리끼리 좀 못하는 점수 얘기해도 어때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날 제 친구랑 같이 이제 수업실에 가서 앉았는데 선생님이 물어봤어요. 토플 점수 얼마냐 얼마냐 물어보는데 나는 얘기했어요. 몇 점인지. 근데 내 친구가 뭐라 했냐면 창피하니까 얘가 뭐라 했냐면 얘가 None of your business, none of your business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얘는 뭐라고 말한 거야? 내 친구는 외운 게 이거야. 신경 쓰지 마세요라고 외운 게 이거라. None of your business라고 말했지만 선생님 귀는 어떻게 들려? 신경 쓰지 마세요라고 들리기 때문에 봐봐요. 토플 선생이 토플 점수 물어봤는데 토플 성적 신경 쓰지 말라 그러면 선생님 기분이 어떻게 했어요? 당황스럽죠. 선생님이 몹시 당황하는 모습을 지었다고. 여러분 학교 선생님이나 여러분 선생님이 수, 수, 어, 수, 수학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물어봤다고 쳐요. 어, 이 차 방정식이 어떻게 되지 얘기해 볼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선생님이 알 바 아니에요. 아, 분위기, 아, 분위기. 그러니까 그 none of your business란 말은 좀 말의 강도가 셉니다. 그랬던 적이 한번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none of your business란 말을 실제 현장에서 비록 내 친구가 한 말이지만 들은 적이 있었어요. 이 말은 좀 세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그 시트콤을 본다든지 영화 속에서 어, 많이 등장해요. None of your business라고 많이 등장해요. 근데 이 말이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좀 강하다 그랬어요. 이거보다 조금 약한 말이 있습니다. 어, 아, 한국말로 번역하면 신경 쓰지 마, 뭐 신경꺼, 그래서 뭐, 뭐 냅둬, 뭐 이런 뜻, 뜻을 가진 어, 표현이 하나 있어요. 그걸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그거 뭐냐면요. Whatever예요.
이런 생활영어 같은 것들은 어떻게 우리가 뭐 어, 문법으로 풀어낸다든지 방법이 없어요. 경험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경험해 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Whatever 이게 신경 꺼, 관둬, 니 알 바 아니야 뭐 이런 뜻입니다. 근데 해석을 하면 얘랑 같지만 none of your business 보다는 강도가 약해요. Whatever. 자, 어떤 예인지 설명을 할게요. 예를 들어서 어, 어, 수업 시간에 쟤네 학교 다닐 때 그랬었어요. 수업 시간에 남자애인데 수업 시간에 뭘 입고 왔냐면요. 그때 한참 한국에 사이클 운동, 사이클 하는 게 항상 자전거 타는 게 막 인기가 있을 때 걔가 수업 시간에 뭘 입고 왔냐면 남자애인데 뭐 입고 왔냐면 그 사이클 할 때 입는 바지 있죠. 그죠? 그거 쫙 끼잖아. 사이클 할 때 입는 바지는 쫙 쫄쫄이 같잖아요. 쫙 전부 다 이런, 이런 헐렁헐렁 이런, 이런 바지 입는데 걔가 수업 시간에, 대학교 수업 시간에 이게 쫙 끼는 바지를 입고 왔고 사이클 하는 바지는 뒤에 그 기조개 같은 게 뒤에 대져 있다고. 그 다음에 앞쪽 모양이 어때요? 앞쪽 모양이 조금 보기 조금 그래요. 그, 그 사이클 하는 쫄쫄이 바지를 입고 얘가 수업 시간에 온 적이 있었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가 사이클 하는 애도 아니야. 그냥, 그냥 그 바지 온 거, 비가 오니까 그냥 그 바지 입고 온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뭐라 그랬다. 야, 근데 이게 꼴이 웃겨, 남자. 요즘 같으면 모를까. 그때만 좀 그랬다고. 그러니까 걔가 신경 꺼. 그랬어요. 바로 그때 신경 꺼. 냅둬. 이러다 죽게 냅둬. 그때 그 분위기로 쓸 수 있는 게 whatever예요. 누구나 이 말 할 게 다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 있어요. 저도, 저도 무슨 뭐, 편안하게 옷 입고 싶어서 티셔츠 하나 입었는데 티셔츠 옆에 좀 찢어졌어요. 앞에, 요 앞에 어, 마트에 뭐 물건 사러 갔는데 야, 뭐 찢은 거 입고 가고 뭐 어떻게 그러면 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세요. Whatever. 또는 어, 여러분 뭐 특별히 어, 뭐 얼굴에 얼굴에 뭐가 묻었어요. 뭐가 아 상처가 났어요. 모기가 코끝을 물었어요. 그리고 대일밴드를 십자 모양으로 바르고 학교를 가니까 학교 친구들이 어, 코 이상해, 코 이상해, 너 뭐 했어? 뭐 했어? 물어봐요. 아, 웃기다 웃기다 그래요. 여러분이 신경 꺼 그럴 때 뭐죠? Whatever 라고 할 수가 있어요. 물론 whatever라고 말할 적에 표정 처리가 중요하긴 합니다. Whatever 그럴게요. 코, 코 끝에 뭐 묻었어? 뭐 코에 상처 났어? Whatever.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지만 또 표정을 어둡게 하고 whatever. 그러면 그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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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none of your business에 맞먹는 분위기로 전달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두 단어 알아두시면은 <clears throat> 아까도 얘기했듯이 영화 속에서라든지 아니면은 sitcom, 드라마 같은 표현에서, 드라마 같은 데서 자주 나타나요. None of your business, whatever. 둘 다 신경 쓰지 마세요. 어, 관심 두지 마세요. None of your business 좀 세죠. Whatever 좀 가볍고 평상시에 여러분 편할 때 쓸 수가 있어요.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